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Hi hi. 여러분, 저 지금 영통 팬싸 하러 왔어요. 으, 으. <laughs> 지금 테스트 콜 마쳤고 대면 팬싸가 끝나고 영통으로 넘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근두근 저 진짜 떨려요 지금. 녹화 안 될 거를 대비해서 핸드폰 세팅해놨고 그리고 대본 준비해놨습니다. 제가 팬싸가 처음이라서요. 너무 떨려요. 이제 한 삼십 분 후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제 순서가 좀 앞순서더라고요. 하, 잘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laughs> 화이팅! 짠! 대면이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끝나니? 도대체 언제?
좀 더 같아?
여러분, 여러분 알림이 왔어요. 이제 곧 시작한다고. 잘할 수 있겠지? 대본도 만들어놨는데 안 될 게 뭐 있어, 그지? 할 수 있다.
이거, 이건 됐겠지?
아, 어떡해, 여러분. 저 너무 떨려, 여러분. 아, 나 갑자기, 갑자기 손이 너무 떨리는데? 아니, 아니, 난 프로야. 아니, 아니, 난 떨지 않아. 아니, 아니, 난 쫄보야. 아자, 아자. 지금 십 분에 카톡이 왔는데 지금 오 분째 대기 중이에요. 진짜 내가 리베를 몇십 번 봤지만 가까이서도 몇십 번 보고 했지만 이거는 another level로 떨리는 것 같아. 에바야, 진심 에바야. 저는 얼마나 더 대기를 해야 할까요? 지금 칠 분이고요.
안녕.
현우야!
얘들아, 안녕.
안녕!
아, 현우야, 나 우리가 자주 보긴 했는데 내가 팬싸가 처음이거든?
응. 어. 그러니까.
어, 나 진짜 너무 떨려.
뉴페이스야.
어떡해.
그게
아, 근데 현우가 팬싸 맛집이라고 내가 들어가지고 나 좀 긴장 좀 덜 해도 되려나?
응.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응? 어.
너해도 되지.
어, 내가 내가 만약에 현우 여동생이면 어디까지 가능한지?
오케이.
어, 일 번, 야, 노현우. 이렇게 부르기.
어? 가능.
가능?
어,
오, 그러면 술 먹고 새벽에 나 데리러 오라고 하기.
당연하지. 어, 다음날 스케줄 없으면 바로 데려갈게.
오, 그러면
음, 당연하지, 당연하지. 안 들렸어.
팔에, 팔에 용문신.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이런 시간 안, 안, 안 하고 싶어. 안녕.
오케이, 오케이.
끝났대. <laughs> 안녕.
안녕.
목소리 들리지? 안녕.
너무 빨리.
안녕하세요. 굉장히 낯이 익은 분인데. 누나, 예슬 누나.
누나? 원아, 우리 동갑이야.
<laughs> 나도 알지.
어, 알고 있었지? 어.
그치? 우리 친구잖아.
어. 아, 친구잖아.
친구인데. 우리 자주 봤잖아.
아, 그럼, 그럼.
왜 항상 우리 되게 그래도 암묵적으로 되게 친한 <laughs> 느낌 아닐까?
어, 맞아, 맞아. 어.
나 내가 오해한 건가?
어, 아니, 아니, 아닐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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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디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통화? 아, 근데 성함이
아, 집은 아니야. 어. 얼굴 잘 나오는 대로 내가 장소를 구해왔어.
집은 아니야? 너무 예쁘다.
어, 고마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laughs> 나는 괜찮아? 지금?
어,
찌들지 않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내가 요즘 조금 우리가 바쁘다 보니 너무 피곤해, 피곤해 보이나.
아, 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잘생겼어.
아, 그래? 다행이다. 괜찮아?
나중에 내가 이것도 올릴 거라 혹시 리베란테 브이로그에서 올라오면 꼭 봐줘.
날 꼭 볼게.
아, 그, 어, 끝났다고?
안녕. 고마워. 끝났대. 끝났대.
벌써?
<laughs> 안녕.
안녕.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짧게 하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왜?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들이 있어가지고 대본을 썼는데 하나도 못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 일 분도 못한 것 같은데? 실화인가? 삼십 초 아니야? 삼십 초?
지훈이랑 꼭 성공해야 돼. 진짜, 진짜로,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이.
안녕.
아, 예슬아.
안녕.
영통에 당첨되었구나.
아, 지훈아, 우리 동갑인 거 알고 있었어?
그럼 동갑이더라?
어.
아니, 동갑, 난 당연히 동생일 거라고 생각했지.
스윗하다.
아니, 근데 진짜로.
아, 진짜?
그래, 그래서 나는 학생, 학생 밤이가 있네 하면서 좋아했었는데.
어, 쩌든 직장인 밤이었어.
뭐, 지금도 상관없고, 친구도 좋고.
아, 아.
아,
지훈아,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내가 지훈이 생카 왔을 때 찍었던 영상으로 브이로그 올렸었거든?
응.
혹시 본 적 있어?
아, 봤어.
진짜?
어, 알고리즘에 뜨더라고. 아, 제, 편집 재밌게 잘하더라.
아, 그래? 아, 고마워.
막 일 편, 이 편 나눠서 막 하고 그러지 않았나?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다 봤구나?
아, 뭐, 뭐 콘서트 끝나고 뭐 이런 것도 있- 있었던 것 같고 하여튼.
어.
뜨면, 뜨면 봐.
진짜? 이번에도 올릴게.
어쨌든 팬분들이 올려주시는 영상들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뜨더라고.
어.
앞으로도 내가 기대할게. 이쪽으로.
어, 반대, 반대.
간대.
아. 고마워.
안녕.
안녕.
Thank you. 앞으로도 잘 볼게.
어, 다음 주에 또 보자.
아.
여러분, 저 끝났어요.
자르는 거더라?
여러분, 저 이제 영통 다 했고요. 이제, 이제 집에 가야 돼요. <laughs> 아니, 내가 예상, 내가 계획했던 거에 반도 못했어. 반도 못하고 대화하다가 끝나버렸어.
응.
어떡해. 그래도 지훈이랑 제일 대화를 많이 했으니까 이건 성공이겠죠? <laughs> 진짜 우당탕탕 첫 영통 팬싸였는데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그래 나는 지훈이가 너무 웃긴 게 지훈이가 처음에 시작할 때 예슬아 영통 팬싸에 당첨됐구나.
응.
<laughs>
이건가? 이건가?
어, 그거. 그래서 너무 웃긴 거야.
어떻게 잘라줘?
아, 재밌었다. 이것 또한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어디부터? 여기?
세 명이랑 같이 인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네요. 드디어, 드디어 저랑, 저랑 지훈이랑 원이랑 동갑이더라고요.
저장?
도 이제 알게 됐고. <laughs>
아, 잠깐.
최고. 즐거운 하루였다. 여러분 이제 다 끝나가지고 이제 정리를 해야 돼. 내 대본 갖고 왔던 겔탭이랑 그러면 여러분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안녕.